아이고. 아, 안 올릴락 하다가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또 올려야 돼요. 오늘은 뭐 제주도에 저녁 한 끼 먹는 거 올려야지.
내가 처걸리 내가 처걸리
갈치조림.
서 회장 염려하던 거 내가 처걸리 내가 처걸리
와, 이거
서마이가 서.
유리네.
유리네. 저도 유리네. 이거 많이 오네.
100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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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당에 선정됐다.
우리나라 100대 식당 말인가?
조가산 삐져라 조가산 찍어라.
아, 우리나라 100대 식당이.
우리나라 그리고 대통령님들께서 모두 다 오셨던 자리 생각하고
그래, 대통령 있네.
다 왔다 생각합니다. 문재인이만 안 왔으면 좋겠는데.
정치인으로
응?
정치인으로 말하면 상관이 큰일 아이고, 우리 최고의 구독자가, 최고의 구독자가
상가해야지, 상가해야지. 이건 뭐 혼자 살아보는 해독자라고 표현해 주이시.
항상 모니터링 해주시는 식사하시는.
아, 예.
예?
아이고 진짜.
야, 전복 막 그대로 입에 막 다 씹어 엿부지. 우리 아이 저게 또 먹는 재미거든.
21도. 한번
2in 1. 아줌마한테 이거 좀 들고 있으라 할 수도 없고.
니 봉 없으면 니가 잘 못 먹는다니까. 내 봉한 사람 잘한다.
봉이 중요한 게 아니고 들고 찍는 게 연습. 봉도 이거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 봉이 맞나?
봉도 다 들고 있어야 돼.
해야 되는 거야.
요거는 요 구더라.
우리 음주방송 처음 하네. 술을 처음 먹어.
정말 좀 간만에 공부해야
술 한잔 할까?
먹고 어디 갈 거가?
먹으면 뭐 어디 가겠네. 집에 가도 되고. 자,
죽는다 이거. 구독자 좋아요와 구독 눌러야 된다는 거잖아.
야, 이거.
어? 당연하지.
이거 근데 누가 보는데?
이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있잖아. 이제는 옛날에 사진에서 이제 영상으로 넘어가. 나의 기록입니다. 나의 57살 이런 기록이야.
야, 이거 맛있다.
일단 3분 정도 찍었으니까
아니, 희한하네. 강강사물이야, 이거.
좀 올리게. 자, 내일 보이시.
나는 그냥 습관처럼 먹으니까.